오늘 본문의 말씀은 히브리어 알파벳의 네 번째 자음 달렛에 해당하는 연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은 신명기 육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의 명령을 좇아 묵상하는 시라고 합니다. 오늘은 본문에 들어가기 전에 시편 백십구 편의 모토인 신명기 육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결국 시편 백십구 편의 핵심 주언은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곁에 두고 묵상하며 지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히브리어 알파벳의 네 번째 자음 달렛 연에서는 환난에서 구원하는 말씀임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고난에 처한 시인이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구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이 비록 진토에 붙었으나 소성케 하시고 내 영혼이 비록 괴로움에 짓눌려 녹사오나 주의 말씀대로 다시 일으켜 세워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내가 성실한 길을 택하고 주의 규례를 따르리니 수치를 면하게 해달라는 호소하며 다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동화를 소개하겠습니다. 옛날 어느 숲속에 행복한 고추잠자리가 있었습니다. 늘 하늘을 높이 날며 부족한 것 없이 아주 행복하게 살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이 고추잠자리에게 불행이 닥쳐왔습니다. 그의 사랑하는 어머니와 형제, 가족 모두가 날아다니는 새에게 잡혀 먹혔어요. 불행이 다가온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고추잠자리는 너무너무 슬펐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마음이 아파서 더 이상 살아갈 수가 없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제 죽어야겠다고 생각하고 숲속의 요정을 찾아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정님, 저는 죽어야겠습니다. 요정이 묻습니다. 왜 죽어야 되니? 고추잠자리는 자기의 일을 설명했습니다. 내가 이런 상황 가운데서 마음이 아파 도저히 더 살 수 없습니다. 어머니와 형제를 하루아침에 다 잃었습니다. 그런 제가 어떻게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때 요정이 얘기를 합니다. 내가 만일 한 가지 일을 한다면 내가 내 마음의 상처를 깨끗이 씻어줄 수 있겠다라고 말합니다. 그 한 가지가 뭡니까?
앞으로 일 년의 시간을 줄 테니 내가 일 년 동안 이 숲속을 다니면서 마음의 아픔이 없는 곤충을 아무나 하나 데리고 오면 내가 너의 마음의 상처를 깨끗이 씻어줄게. 고추잠자리가 그냥 보기엔 굉장히 쉬워 보이는 일이었어요. 죽는 것보다 훨씬 나아 보였어요. 왜냐하면 자기 눈에 비친 수많은 곤충들 중에 대부분의 곤충들이 근심이 없어 보였기 때문입니다. 아, 그거야 쉽죠. 제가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고추잠자리가 근심 없는 곤충들을 찾아 나섰습니다. 걱정 없이 노래 부르는 배짱이, 한여름 시원한 나무 위에서 독창회를 여는 매미, 그리고 달 밝은 밤에 시를 짓는 여치와 밤의 적막을 아름다운 멜로디로 수놓는 귀뚜라미 등 너무너무 많을 것 같았어요. 자신은 이렇게 아픔이 많고 근심이 많고 고통 가운데 살지만 저 고통 없는 곤충들이 주위에 널려 있을 것 같아서 시간이 얼마 걸리지 않아 아무 곤충이라도 데리고 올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수개월이 지나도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드디어 일 년의 시간이 다 지났습니다. 결국 그는 마음의 아픔이 없는 곤충을 한 마리도 찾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 고추잠자리는 더 이상 요정을 찾아갈 필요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일 년 동안 수많은 곤충들을 만나면서 자신의 아픔이 다 치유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동화는 유아용 동화이나 인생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내 주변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평화로워 보이고 괜찮아 보입니다. 우리가 겉모습만을 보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사람도 다가가 대화를 나눠보면 그 마음속에 고통과 아픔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명자 대부분은 아파 보셨고 마음의 괴로움도 겪어보셨습니다. 성경은 이것이 인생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인생이란 망망한 대해와 같이 잔잔한 바다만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우리에게 폭풍이 다가오고 풍랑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고난이 때로는 우리의 마음을 무너져 내리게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오 절에 내 영혼이 진토에 붙어 싸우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소성케 하소서 시인의 절박한 고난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진토란 말은 흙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이 장에서 사람을 흙으로 만드시고 생기를 불어넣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영이 있습니다. 그 영이 떠나면 짐승과도 같고 흙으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시편 기자는 극한의 괴로움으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구원받았고 제 안에 하나님의 영이 계시지만 제 마음의 고통이 얼마나 심한지 제 영혼이 없는 사람같이 제가 지음을 받을 때 제 몸이 지음받은 그 재료인 흙에 내 영혼이 달라붙어 버렸나요 라고 합니다. 또 이십팔 절을 보면 나의 영혼이 눌림을 인하여 녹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세우소서. 원문대로 번역하면 제 마음의 짐이 너무나도 무거워서 곤비하여 제 마음이 다 녹아버리는 것 같습니다. 제가 짊어지고 가기엔 뼈마디가 녹는 것 같사와 제 마음의 고통을 견딜 수 없습니다. 라고 시편 기자는 자신의 고통을 감추지 않고 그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눌림은 고통으로 인한 슬픔으로 오랫동안 그 가슴이 눌려온 것이며 녹사오니는 지붕을 뚫고 떨어지는 빗방울처럼 그 영혼이 마치 눈물을 흘리며 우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눈물이 한꺼번에 흘린 것이 아니라 오랜 세월을 걸쳐 조금씩 조금씩 그러나 그것이 다 모이면 많은 양을 흘린 것을 가리킵니다. 저자인 다윗이 가슴을 누르는 심한 고통을 오랫동안 마음에 눈물을 흘려왔음을 고백하며 그 해결책은 오직 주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구 절에 나오는 거짓 행위는 일반적인 의미의 속임수 따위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의 신실하지 못함을 가리킵니다. 다윗은 계속되는 고통으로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 회의심을 나타낼 수 있는 상황을 두려워하고 현실화되지 않기를 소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연약하여 계속되는 고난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의뢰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다윗은 우리의 연약함의 위험을 경계하고 있고 결국 하나님을 신실하게 의지하게 하는 것은 주의 말씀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본문 삼십에서 삼십이 절에서 다윗은 말씀으로 옳은 길을 택하여 살겠다고 고백합니다. 내가 성실한 길을 택하고 주의 규례를 내 앞에 두었나이다는 말은 마치 글씨 쓰는 것을 배우는 사람처럼 여호와의 율법책을 앞에 놓고 똑같이 옮겨 적고 내용을 실천하되 틀에 맞는 물건을 만들어내는 공장과 같이 한치도 틀림없이 행하겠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오늘부터 서시편 기자인 다윗처럼 고백하고 말씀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본문의 시편 기자 다윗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능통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새삼스럽게 말씀을 달라고 말씀을 가르쳐 달라고 했습니까? 지난주 설교에서 말씀했듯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누구나 읽고 이해하는 것이 아니고 성령의 도우심이 있어야 깨닫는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속한 영적인 광대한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오늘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명령하고 있는지 우리가 제대로 알지 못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변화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으로 위로를 얻지 못하고 영혼의 양식이 되지 못하면 우리의 영혼은 곤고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말씀을 다시 먹여달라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소성케 해달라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말씀으로부터 영혼의 힘과 양분을 공급받고 있습니까? 우리들의 영혼은 세상 일로 지치고 힘들어합니다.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힘을 주며 우리를 세워주고 우리의 영혼을 소성케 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의 말씀이 내 영혼의 양식이 되게 해달라고 늘 기도하시고 은혜 충만으로 승리의 삶을 사시길 기도합니다.